어떻게 된 거야? 우리가 숫자는 더 많은데 왜 밀리는 거지?
오블루스 대 오블루스라. 덕분에 정말 재미있는 전투가 벌어지는군. 술법을 통해 승부를 낼 수 없다면 파르티어에 의해 승패가 갈리는 법. 파르티어 하나 없이 우리를 상대로 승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겐가?
글쎄요. 얼마 전까지는 그랬지만 지금은 저에게도 든든한 파르티어가 한 분 생겼거든요.
마나로스 산을 떠날 때 파르티어들을 모두 세상에 내놓으셨다 들었습니다만 그들을 다시 불러들이신 겁니까?
아니요. 이번 여행 중에 새롭게 인연을 맺게 된 분이 계시답니다. 때마침 저기 오시는군요.
뭐? 아니, 이 여자는...
일전에 헤이그님의 파르티어로 확인하셨죠? 소개합니다. 이분이 저의 새로운 파르티어십니다.
모두들 무사하십니까?
자, 이제 저의 든든한 동료분들이 모두 합류해 주셨군요. 이제부터의 전투는 우리에게 승산이 있어 보입니다만.
<laughs> 그깟 피라미 몇 마리 합류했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다. 시안님, 어서 이 전투를 마무리하고 돌아갑시다.
적들이 물러갔습니다. 아군의 승리입니다.
때맞춰 돌아와 주셔서 오볼루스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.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.
쉽게 물러날 분들이 아닙니다. 오늘부터는 저분들의 재습격에 대비해야 할 것 같군요.
어, 이상하다.
왜 그래, 핑코?
이 무심한 양반아, 소마 오빠가 안 보이잖아.
어, 진짜 그러네. 오는 도중에 길이라도 잃은 건가?
아까 신전에서 나온 이후부터 보이지 않았던 것 같군. 근처에 불빛을 설치해두었으니 길을 잃지는 않을 거다.
신전이라고요?
응, 그 리리오펜가 하는 울보 여신의 신전이 호수에 있었거든. 모로 선생 말대로 길을 잃은 것 같진 않고. 설마 중간에 몬스터에게 습격이라도 당한 거 아니야?
<laughs> 그렇게 약한 분은 아니라고 생각되는군요. 아무래도 다른 볼일이 있어서 늦으시는 게 아닐까요?
역시 당신이었군.
스페르노? 세상에, 여기서 당신을 보게 되다니 꿈만 같아요. 당신을 얼마나 찾아다녔는지 아세요? 엘리시움을 떠나실 때 어디로 가시는 건지 미리 알려주셨더라면 제가 이렇게...
정말이지 여전하군. 당신의 수단은.
너무해요. 그게 오 년 만에 만나서 할 소리예요? 매번 걱정만 끼치고. 나 너무 걱정돼서 당신을 찾아다녔었는데. 그러다 지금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나도 기쁜데 어떻게 당신은...
이 호수를 다시 흘러넘치게 만들 셈이야? 당신 뜻대로 지금 당신 앞에 있잖아. 그러니 눈물을 거둬요, 리리오페.
스페르노, 정말 당신이란 사람은...
이 안개, 당신의 작품인 건가? 그 술법사들을 피하기 위해?
설마 그들을 만나신 건가요? 스페르노, 그들과 맞서선 안 돼요. 인간이지만 강한 자들이었어요. 더군다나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없는 지금 상태에서 그들을 상대하는 건...
그렇게 위험한 자들인 걸 알면서 왜 이곳을 떠나지 않은 거지? 당신이라면 이런 안개 속에 숨지 않고도 얼마든지 그들을 피해 달아날 수 있을 텐데.
그게... 그러니까 그들에게 목걸이를 빼앗기고 말았어요.
목걸이?
네. 당신도 아시다시피 전 그 목걸이의 보호 없인 물 밖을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없어요. 억지로 나갔다간 대지에 흡수되어 원래의 모습을 잃어버리게 될지도 모르니까요. 설마 당신 저를 위해 그들과 맞설 생각이라면 그만두세요. 전 안개를 이용해서 얼마든지 저들로부터 절 지켜낼 수 있으니까.
그 안개 때문에 곤란해서라도 당신을 도와야겠어.
네?
당신이 또 다른 호수를 만들 일은 없도록 할 테니까. 여기서 기다려줘. 곧 다시 돌아올게.
스페르노. 부디 무사하세요. 그리고 꼭 돌아오세요.